지만 잘했대.
왜 그러는지 안 들었어. 아이고, 나를 왜 부르는 거야, 그러면은. 뭐 맛있는 거 있어야 뭐라고 뭐라고 소리 지르는 거지.
부부상담 전문가와 함께 끊임없이 반복되는 두 사람의 문제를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살아보니까 이런 점이 조금 내 입장에서 좀 힘들더라. 그게 어떤 걸까요?
이제 얘기를 하면 들어주지를 않고 화를 먼저 내니까. 그리고 이제 도무지 안 맞는다 싶으면 그냥 현관문 열고 나가버려요. 제가 이제 이렇게 집에서 자랄 때는 제가 이제 딸이 하나예요.
네. 네.
어렸을 때 이렇게 아버지한테 뭐를 들은 것 같으면은 저는 야단을 맞아본 적이 단 거의 한 번도 잘 없어요.
예.
그래서 계속 어떤 야단 맞은 일도 아버지가 이렇게 굉장히 자상하게 대화로 풀어줬거든.
아버지가 자상한 편이었구나.
그래서 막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나는 그게 막 어떤 적에는 이 심장이 어머 너무 좀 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막 불안정할 때도 그게 좀 있어요.
전신치료 받으래, 저보고. 전신치료 상담. 네.
정신치료 상담 받으라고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 이거예요.
잔소리가 하나도 많으니까.
잔소리가.
예. 아, 잘못을 무조건 해도 다 이렇게 100% 해도 그거 안 했다 그러고 우기고, 예.
이렇게.
진짜 당신 우리 집사람 고집대로 무조건 해야 돼. 우리 아내 고집대로. 예. 무조건 무조건이요, 그거는.
예.
안 하면 쌓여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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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이 돼요. 싸워요. 옛날에 막 싸울 때 뭐 화장대에 있는 화장품 다 깨뜨리고 막 그렇게 싸웠어요, 옛날에.
크게 싸웠네요.
아? 제가 싸우는 게 아니고 본인이.
그니까요.
예. 이혼하자, 어쩌자, 저쩌자, 이혼서 가지고 다 밟아놓고 막 사인하고, 예.
이혼 서류에 사인까지 했었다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내가 달았다?
이거 뭐야? 만성탱이고 알겠어?
아내는 남편의 반응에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네가 뭔데 나한테 그따위로 말해? 네가 뭔데?
아내와 내가 의견이 이렇게 일치가 되면 좋은데 일치가 안 되고 다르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게 나예요. 여기 아내고.
네.
내 의견으로 하는 게 한 몇 퍼센트 정도 돼요? 내 의견과 아내 의견이 다를 때 65%는 아내 의견대로 가는 거다.
65% 그래요. 65%는. 네. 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 아내분은 남편 의견이 달라요?
신랑 의견이 거의 95%죠.
이 격차는 뭘까요? 두 분 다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서로 자기 걸 고집을 하니까 상대방 입장에 대해서 마음까지 헤아려주는 걸 지금 못하고 있다, 이 소리예요.
<laughs>
나는 내 입장에 있고 아내는 아내 입장에 있어. 고기를 건드리면 지금 안 되는 시점이야, 두 분은. 건드렸다가 큰 사단이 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암묵적으로 그냥 휴전 상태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맞아요.
한치의 양보도 없이 상대의 문제가 더 크다고 주장하는 부부. 대체 해결의 실마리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내 마음이 어떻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상대방이 헤아리지 않은 거에 대한 분노와 상처가 밑에 깔려있다라는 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정서적으로 그 사람의 마음까지 들어갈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 마음을 서로 조금 나누다 보면 많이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그 부분까지 나눌 생각을 한 번도 생각을 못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까지 안 된다고 이미 결정이 났기 때문에 그래요. 각자가. 근데 지금부터 근데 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신과 마주한 남편은 진정 달라질 수 있을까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랐기에 서로를 이해할 수 없었던 부부를 위한 솔루션이 계속됐습니다. 과연 부부의 노력은 어떤 결과로 돌아오게 될까요?